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십일 페이지 수학역량 플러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다리를 완성하자라는 문제야. <clears throat> 자, 사다리 타기는 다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설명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립방정식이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 그지? 자, 근데 이제 한번 잘 따라가 보자고. 이렇게 쭉 따라가 보니까, 이렇게 따라가 보니까 얘가 이렇게 된다, 그지? 이쪽에. 근데 얘들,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해가, 해하고 뭐야, 적당히 연결되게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야. 자, 일단 일 번 첫 번째부터 볼게요. x는 이와이다, 그지? 얘랑 맞아, x 더하기 y는 십오다 라는 거지. 자, 요거 바로 뭐 하면 될까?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면 되겠다, 그지? 자, 여기 x 자리에 무엇을 이와이를 그대로 넣어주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와이 더하기 y는 십오. 자, 요거 계산해 주니까 삼와이는 십오. 자, 그래서 y가 뭐가 되죠? y는 오. 자, y가 오니까 여기 요 자리가 오다, 그지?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십이 된다. 요렇게 되겠지, 그지? 자, 됐습니까? 자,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요렇게 되는 거야. 어, 아까 사다리 타고 내려가 보니까 어땠어? 다른 쪽으로 도착하고 있지, 그지? 자, 그래서 활동 일 번 문제가 뭐냐면 가로줄을 쳐서, 가로줄을 쳐서, 어, 해가 요쪽으로 오게끔 연결을 바로 시켜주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 그어주면 될까? 요렇게 하나를 그어주면 어때? 얘는 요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오면 되겠지, 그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거는 y를 소거시켜주기 위해서, 자, 여기다가, 여기 위에 식에다가 삼을 곱해버릴게. 그러면 마이너스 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십팔, 그 다음에 사 엑스 빼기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삼. 자, 두 개 더해주면 되겠지, 그지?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는, 자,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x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자, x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clears throat> 자, 어, 요따가 대입해볼까? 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삼, 삼 와이는 마이너스 구. 그래서 y가 뭐가 된다? y는 삼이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어디 있어? 요 끝에 여기 있다, 그지? 자, 그래서 얘도 한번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자. 자, 요렇게 와서 자, 여기서 가면 그냥 내려가 버리잖아, 그지? 자, 그래서 여기다가 선을 하나 탁 그어줄게. 그러면 어떻게 돼? 내려와서 요렇게 연결되면 되겠지, 그지? 자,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위에는 십을 곱하고 밑에는 몇을 곱해볼까? 밑에도 십을 한번 곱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돼? x 빼기 이와이는 삼. 자, 밑에 거는 삼, 삼 엑스 빼기 오와이는 팔. 자, 여기다가 위에다가 삼을 곱해서 밑에 적어 볼게요. 자, 삼 엑스 빼기 육 와이는 구. 자, 빼주니까 y는 마이너스 일 나온다, 그지? 자, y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가 한번 대입해 볼게요. 요 식에다가. 그래서 x 더하기 이는 삼, x는 일이다, 그지? x는 일, y는 마이너스 일 나왔어. 여기 세 번째 여기 있네, 그지? 자, 그래서 얘를 또 타고 쭉쭉 내려가 보니까 요렇게 왔다, 그지? 자, 어떻게 하면 돼? 요 가운데 여기다가 다 꺼주면 어떻게 된다? 와서 요렇게 내려가면 되겠지, 그지? 그럼 얘는 볼 것도 없이 어떻게 쭉 가면 뭐야? 요렇게 모아주면 제일 끝으로 요렇게 가주면 되겠지, 그지? 자, 요건 안 풀어도 되겠죠? 자, 요건 안 풀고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한다? 사 엑스 자리에 얘를 대입해서 엑스와이를 구하면 x는 사, y는 마이너스 십일 요렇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자? 다시 다른 색깔로 한번 그어 볼게요. 어떻게 그어주면 된다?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요 위쪽에 하나, 요렇게 총 세 개의 선을 그어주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요 위에 연립방정식과 밑에 해 사이를 어, 정확하게 연결시켜 줄 수 있더라는 거지, 그지? 됐습니까? 자, 이게 일 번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됐나요? 자, 활동 이 번도 하려고 보니까 우리가 직접 연립방정식을 만들고 해야 되는 거다, 그지? 자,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어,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구십이 페이지 중단원 마무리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